자, 안녕하세요. 김연수대표입니다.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 송도 센트로드라고 하는 저희 회원님들이 투자한 곳인데 차를 못 맞추신 분이 계셔서 제가 주변의 상황을 살펴보고 어떻게 하면 좀 빨리 맞출 수 있을까 해서 와봤는데 생각보다 차 댈 곳도 없고 몇 바퀴 돌고 있습니다. 일단 주차를 하고 위에 상황을 좀 더 지켜보고 그리고 임대를 좀 맞춰드리는 부분에 있어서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
건물이 어딨냐면 이 국제업무지구 여기 바로 앞에 보여요. 여긴데 여기서 이제 나와가지고 앞을 바라봤을 때 바로 앞에 보이는 요 오피스 A 보이시죠? 요게 센트로드 A동이고 여기랑 그냥 바로 앞에 붙어있다 라고 보셔도 될 만큼 위치가 좋아요. 근데 아무래도 대표님들은 차를 이용하실 거고 이 인천 1호선 자체가 부평역에서 오시는 분들이, 환승해서 오시는 분들이 이용하시기는 편한데 그렇게 뭐 이용하는 사람이 많지 않은 그런 인천 1호선이라서 뭐 그런 거는 조금 단점이 될 수 있는데 어쨌든 대표님들이 직원들 구하기도 되게 편하죠. 사실 역에서 나와서 바로 A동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완전 역세권이니까 그런 장점은 확실하게 있어요.
자, 지금 저희 회원님 호실 중에 한 개 호실을 들어왔는데 바로 앞에 아크베이 공사 중이고 아크베이가 올라온다 하더라도 그 사이로 저 넓은 view를 확인할 수가 있는 호실들로 다행히도 배정을 받았는데 지금 올라와서 입주를 확인해 보니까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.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하면 좀 임차를 빨리 맞출 수 있을지 근처 부동산이랑 연계된 부동산을 한번 가보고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
자, 어제 날짜죠. 12일 날짜로 부동산에 갔다 왔고 한 2시간, 2시간 반 정도 대화를 한 것 같아요. 좀 길게 했죠. 지금 상황은 예전에 비해서는 확실히 안 좋은 건 맞다. 하지만 작년 11월, 12월에 비해서 분위기가 많이 올라왔다, 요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지금 상황이 공실률이 한 60%, 그러니까 입주율 자체가 한 40% 정도 맞춰진 것 같고 조금씩 조금씩 맞춰지고 있는데 11월, 12월 달, 그리고 여기는 잔금을 10월 15일 정도 쳤거든요. 좀 밀렸죠. 옛날에 7월 달에 하려고 했었으나 뭐 리모델링 수선 문제로 밀렸는데 어찌됐든 11월, 12월 동안 맞춘 것보다 지금 1월 달에 보름, 특히 12월 달에는 굉장히 분위기가 안 좋았는데 1월 달에 돼서 오히려 좀 분위기가 많이 올라왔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다만 조건들이 예전에 비해서는 임대인 입장에서는 확실히 조건들이 많이 안 좋아졌고 임차인 입장에서는 지금 들어가도 될 만큼 좀 조건들이 많이 좋아졌습니다. 그래서 1월 달 말고 한 명절 전후로 보통 기업들이 사오기 전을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을 하고, 그리고 주변에 아파트 입주량도 많아지면서 관련된 대표님들이 근처 사무실을 구하시는 비율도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한 2, 3개월 정도 걸리지 않을까, 2, 3개월 정도 됐을 때 분위기가 정말 많이 올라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그렇게 좀 흘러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지금 기준은 예전에는 지금 임대차 기준은 예전에는 1000에 100만 원이었다면 지금은 일시적 과공급이 너무 많다 보니까 1000에 80으로 보통 통상적으로 여기보단 더 내려가진 않고 정말 마지노선까지 온 것 같아요. 1000에 80에 렌탈 프리 한 달 정도, 한두 달 주는 조건으로 지금 많이 내놓는 상태에서 그거를 좀 임차인들이 골라 잡아가는 그런 느낌이고, 요게 아니고 1000에 100 조건으로 맞추는데 렌탈 프리 기간을 좀 더 길게 라고 좀 잡아주는 호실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명절 지나고 한 2, 3개월 정도 뒤면 확실히 분위기가 많이 올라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그 주변의 부동산 대표님들이랑 얘기를 했을 때 다들 공통적으로 말씀을 하시는 게 있어요. 뭐냐면 완전 초역세권에다가 지금은 주변에 공사하는 곳들이 많아서 뭐 아크베이라든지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이 공사를 하기 때문에 너무 좀 분위기가 어수선하고, 그리고 상가도 지금 한밭집 들어와 있고 이러니까 좀 분위기가 안 사는데 한 1, 2년만 지났을 때 분위기는 엄청 많이 올라오지 않을까. 그리고 이게 지금 금리가 올라가면서 부동산 경기가 특히 이렇게 수익형 부동산과 더불어서 기업을 운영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지금 좀 많이 힘든 시기를 견디고 계시는데, 이런 것들이 해결이 됐을 때 요 송도 센트로드 입지는 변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런 점을 봤을 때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. 그리고 제일 중요했던 거는 우리가 요거 분양받을 당시에만 해도 주변의 신규 분양 물건들이랑 비교를 했을 때 평당가가 좀 많이 저렴했기 때문에 그런 장점 때문에도 좀 들고 갈 만하다라고 많이 판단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좀 그런 의견이고, 그렇게 봤을 때 좀 시간이 흘러가면서 임대차가 지금 2시간 반 있을 때도 계속 온 것처럼 좀 분위기가 올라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실제로 뭐 제가 부동산에 있을 때 부동산에 문의가 계속 오더라고요. 사옥 이전하거나 사무실 찾는데 뭐 볼 수 있느냐라고 계속 문의도 오고, 그 실제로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이 직접 와서 실제로 이 건물들을 보고 판단하는 게 정말 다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부분들이 더 많대요. 그래서 좀 긍정적으로 보셨으면 좋겠고, 임차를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 입장이면 지금 진짜 지금 들어갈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, 임차 문의는 저한테 주지 마시고 그 시동에 송도 센트로드 부동산이 있어요. 뭐 홍보 이런 건 아니고 아무래도 이제 같은 건물에 있는 부동산이다 보니까 남들보다 정보력이 빠르고, 그리고 임차 맞추는 데 있어서 조금 이런 게 수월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쪽에다가 문의를 하셔서 여러분들께서 임차를 찾으시면 되고, 임대인 분들 입장에서도 누누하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것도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소장님이 좀 재밌는 얘기를 한 게, 그 2월 말에 호반서밋 아파트를 입주를 하는데 기업 대표님들 있죠. 기업 대표님들이 사업을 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원래 김포나 구로나 뭐 시흥 이쪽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대표님들이 송도에 오다 보니까 자기 사무실 이전도 조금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역도 바로 앞이고. 그래서 그런 점도 봤을 때는 한 2달에서 3달 정도면 좀 분위기가 일단 지금보다는 확실히 많이 올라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